자, 스트스트와 함께하는 신나는 시험 총정리. 네, 5탄입니다. 일이에요, 일. 얘 왜 이래? 일입니다. Work, work. 네, 일, W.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계속 헷갈리는 건데 개념을 뜻하는 기호와 단위를 뜻하는 기호 구분을 해주셔야 된다. 일은 work 기울여서 쓰죠. work. 단위는 줄을 대표적으로 쓴다. 얘는 뉴턴 곱하기 미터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에너지 역시 에너지는 E라는 기호를 쓰지만 단위는 줄이다. 에너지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일과 단위가 똑같다. <clears throat> 얘기했고요. 그 다음 일률. 일률은 power, power, 네, power. 와트, 얘는 줄 per sec다. 그래서 1초를 기준으로 하는 일의 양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우리 초가 들어가면은 빠르기, 속력 이런 개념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속력은 어때요? 미터 per sec, 1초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 이동거리. 그 다음 저기 뭐예요? <clears throat> 저거 뭐야? 전류의 세기는 뭐예요? 아이고, 전류의 세기는 뭐예요? 쿨롱 per sec인데 이건 기억 굳이 기억 못해도 되고, 1초를 기준으로 하는 전하의 양이었다. 전하량이었다. 이런 거. 초가 들어가면 얼마나 빠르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다 라는 거죠. 어쨌든 일률 P라는 기호를 쓰고 와트라는 단위를 쓴다. 그래서 일과 일률을 구분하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해서 줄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일률은 그 일의 양을 1초마다로 나눈 거다 해서 줄 per sec, 와트. 그럼 아직도 일과 일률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일단 구분을 해주셔야 <clears throat> 문제도 이해할 수 있고 상황도 이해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일을 시간으로 나눈 거 <clears throat> 이게 일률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걸 얘를 적용해서 얘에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면요. 자, 이렇게 물체가 있고 얘한테 오른쪽으로 5N의 힘을 작용하고 이때 마찰력은 3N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로 우리가 3m를 이동시켰을 때 5N의 힘이 한 일, 얘는 어떻게 구해요? <coughs> 5N 곱하기 3m 해서 15줄입니다. 그 다음 마찰력이 한 일은 얼마예요? 마찰력은 3N이고 3m 이동했으니까 9줄이다. 근데 반대니까 마이너스다. 그 다음에 알짜 힘이 한 일은 얼마냐? 알짜 힘은 5N과 3N의 차이가 있죠. 2N. 알짜 힘은 2N이고 3m 갔으니까 6줄이 된다. <coughs> 자, A, B, C가 있는데 나한테 A가 돈을 주고 B는 돈을 내가 줬고 C가 나한테 돈을 줬어요. 그러면 나한테 최종적으로 남는 이 돈은 뭐예요? 알짜 돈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때 B한테 얼마를 줬든 C한테 얼마를 받았든 A한테 받은 돈이 달라지진 않죠. 그러니까 A가 한 일, 이거 얘기할 땐 뭐만 신경 쓰면 돼요? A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 다음 B가 한 일은 뭐예요? A든 C든 신경 쓰지 말고 B의 힘이 얼만큼의 힘을 줬느냐, B가 얼만큼의 힘을 줬고 이동거리가 얼마냐, 요것만 생각하면 된다. <coughs> 그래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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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면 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5N의 힘이 한 일에 1류를 구해봐라 라고 하면 1초를 기준으로 하는 거라 그랬죠. 총 15줄의 일을 했는데 얘가 3초 동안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3초 나눠서 5줄 per sec인데 줄 per sec는 와트라고 우리가 쓸 수 있다. 그래서 5와트의 인류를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일의 원리입니다. 일의 원리. 일의 원리는 뭐예요? 우리가 도구를 사용하면 편리하기는 하지만 일은 똑같이 해줘야 된다. 일은 결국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 어떤 도구를 사용하든. 그래서 우리가 지레, 빗면, 도르래를 살펴봤는데, 자, 우리가 50N짜리 물체가 있는데 받침점으로부터의 거리가 0.2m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힘을 주는 점까지의 거리는 1m였습니다. 그러면 힘 주는 데가 거리가 5배 멀지요. 그러니까 대신 힘은 얼마? 5분의 1만 주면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약에 2m를 눌렀다라고 하면 이 힘이 한 일은 얼마예요? 20줄의 일을 했죠. 그러면 20줄의 일을 결국 누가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이 물체가 받았어요. 그럼 이 물체는 결국 20줄의 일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체가 받은 일을 계산할 때 이 힘을 직접 계산하고 그러지 않아도 이 도구가 해준 일을 생각하면 그대로 뭐다? 요 에너지로 온다. 일의 양으로 온다. 물체가 받은 일의 양은 힘이 한 일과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눌렀으니까 얘 높이가 올라가죠? 그럼 결국 이 20줄은 뭘로 바뀐 거예요? 위치 에너지의 증가로 바뀐 겁니다. 빗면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50N의 물체를 직접 1m 들어 올리면 우리는 50줄의 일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이 빗면의 길이가 얼마든 간에 상관없이 이 빗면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50N짜리 물체를 쭉 올렸어요. 그러면 이때 이 물체의 받은 일의 양은 얼마야? 결국은 50줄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 50줄은 뭐의 증가입니까? 역시 여기도 아이고, 위치, 이게 왜 이럴까요? 위치 에너지의 증가로 나타나는 거예요. <coughs> 됐죠? 그러니까 직접 한 일을 계산하든 빗면으로 한 일을 계산하든 뭐 도르래를 이용해서 한 일을 계산하든 뭐 지레를 이용해서 한 일을 계산하든 결과는 똑같다.
여기 힘을 모르면 그냥 요 전체 최종적인 결과만 생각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움직도르래는 어때요? 움직도르래의 경우는 힘을 2분의 1로 줄여주는 대신에 거리를 2배로 늘려준다. 그래서 곱하면 힘 곱하기 이동거리 결국 일의 양이 똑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그 다음 도구를 사용해도 우리가 해줘야 되는 일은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물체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도구에 주는 힘, 그 힘이 한 일을 생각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타난다 라는 거고요. 우리 뭐 이 예시들 같은 거는 당연히 여러분 좀 살펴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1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 힘 곱하기 거리, 일률, 일의 양을 시간으로 나눈 거, 일의 원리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이!